아, 근데 아깝다.
진짜 아깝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4등 했어.
1대1이면 천천히 했는데.
제가 살아보겠습니다.
저도요.
좋아요. 어떤 역경이 있어도.
좋아요.
우리 공겜동 하나,
둘.
셋.
셋, 넷.
화이팅!
오케이, 4명 다 모였다.
언니 춘향 언니 근데 두 번 말하지 않았어? 하나도 하고 셋도 했는데 언니?
이춘향 웃느라 저거 못 찍은 거 봐.
오케이, 4명 다 모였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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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니었어?
그니까.
<laughs>
언니가 2인분 한다는 뜻이구나.
아니, 난 공겜동은 하나다 이거였는데 갑자기 하나, 둘, 셋.
아, 그런 거였어?
공겜동 하나.
공겜동은 하나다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공겜동 하나, 둘, 셋.
공겜동 하나! 공겜동 화이팅! 이거잖아.
그러니까 헷갈리게 했네 이거. 누가 공겜동 하나 이러면 아, 공겜동은 하나란 뜻이구나. <laughs>
공겜동 하나, 둘, 셋.
누가 봐도 그냥 눈치 게임이었잖아. <laughs> 은 어디로 실종됐는데.
아.
<laughs> 공겜동 하나.
둘.
<laughs>
야.
야!
아, 나 목소리가 왜 이래.
야! 야!
<laughs>
야, 뚜띠야, 너 목소리 왜 그래?
나중에 목소리 갈라지는 거 개웃겨.
괜찮아?
야!
됐다. 휴.
<laughs> 뭐 나사 조이니까 괜찮아지네. <laughs> 신기하네.
<laughs> 물 먹으니까 괜찮아지네요.
<laughs>